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가 사흘 만에 다시 천 명을 넘었습니다. 천칠십팔 명, 역대 최대입니다.
해외 유입을 뺀 국내 발생만으로 천 명을 넘겼는데 처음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기준을 충족했습니다. 또 사망자와 중환자도 갈수록 증가하면서 병상 부족도 현실화한 상태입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종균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네, 이 국내 발생만으로 천 명을 넘은 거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천칠십팔 명입니다. 지난 십삼 일 천삼십 명으로 첫 천 명대 기록 후 불과 사흘 만에 역대 최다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감염 경로를 보면 국내 발생이 천오십사 명이고 해외 유입이 이십사 명입니다. 지역별로 보면 세종을 제외한 전국 열여섯 개 시도에서 신규 환자가 나왔습니다. 서울이 삼백칠십삼 명, 경기 삼백이십 명, 인천 육십사 명 등 수도권에서만 칠백오십칠 명입니다. 비수도권도 이백구십칠 명으로 김제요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전북이 칠십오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부산 마흔한 명, 충남 서른다섯 명, 경북 스물여덟 명, 대구 스물일곱 명 등입니다. 해외 유입 확진자 스물네 명 가운데 여섯 명은 검역 단계에서 확인됐습니다. 사망자는 열두 명이 추가돼 누적 육백십이 명이고 위중증 환자는 스물한 명이나 늘어나 이백이십육 명입니다. 방역 측면에서 심각한 상황인데 병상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정부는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을 놓고 내부 검토를 이어가고 있죠.
네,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국내 발생 확진자 수는 팔백삼십삼 명입니다. 오늘자로 삼 단계 기준인 팔백 명에서 천 명의 환자 수 범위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아직 삼 단계 격상을 놓고 내부 검토만 하는 상태입니다. 삼 단계 격상의 필요성을 인정하면서도 막대한 사회 경제적 피해를 우려해 신중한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윤태호 방역총괄반장은 브리핑에서 삼 단계는 최후의 강력한 조치인 만큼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광범위한 피해를 일으킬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환자 수뿐만 아니라 추가 고려 조건도 덧붙였습니다. 삼 단계 격상은 방역의 의료 대응, 방역과 의료 대응의 여력, 감염 재생산 지수, 위중증 환자와 고령자 비율, 사회적 합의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윤태호 반장은 그러면서 삼 단계 상향 없이 수도권의 전파 양상을 차단하고 이 점 오 단계 이행력을 높일 수 있도록 적극적인 참여를 재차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짧게라도 빨리 격상을 해서 이 고비를 넘기는 게 우선이라는 전문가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김종길입니다.